생존 로프 키트 안에 있는 구성품 중에 빨간색 로프와 파란색 로프가 있습니다. 빨간색 로프는 하단 하네스용, 파란색 로프는 상단 하네스용입니다. 그리고 카라비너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있어야지만이 생존 로프 하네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동 카라비너는 왼쪽으로 돌려서 눌러주면 됩니다. 자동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준비하시고 하단 하네스, 상단 하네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생존 로프 하네스 세팅을 위해서는 로프가 두 개 필요합니다. 하단용 빨간색 로프, 보통 길이는 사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길이로 합니다. 몸집이 좀 크신 분들은 사 점 오 미터, 몸이 좀 작으신 분들은 사 미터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상단 하네스용도 마찬가지로 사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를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상단 하네스용 세팅을 위한 sling 만들기, 로프 sling 만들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로프 sling이란 로프가 이렇게 한 개의 로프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묶어서, 묶어서 이렇게 sling, 둥그런 형태로 sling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들이 표시를 해놨습니다. 요 표시는 뭐냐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였을 때 요 표시가 한계선입니다. 표시해서, 어, 더블 fisherman을 하고 여기다가 이중 매듭을 했을 때 안전하게 로프가 남는 것까지 계산해서 여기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허리둘레가 크시거나 키가 크신 분들은 여기 정도에 맞추시면 좋고요. 몸이 좀 작으신 분들은 요거를 옆으로 이렇게 당겨서 sling을 작게 만드는 겁니다. sling을 작게 해서 만드는데 요 sling 크기는 어느 정도가 가장 좋은가? 그러면은 요 sling 크기는요, 양팔을 벌렸을 때, 양팔을 엄지에 걸고 벌렸을 때 딱 맞는 요 모양, 요 정도가 길이가 하네스를 만들었을 때 딱 좋습니다. 그러면은 상단용 하네스도 마찬가지로 하단 하네스와 똑같이, 똑같이 여기다가 이제 Double fisherman을 하고 이중 매듭을 하고 이렇게 팔을 벌렸을 때 이렇게 딱 맞는 정도, 이 정도 길이. 그러니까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상단용 하네스와 하단용 하네스의 슬링 길이는 같습니다. 그러면은 double fisherman과 이중 옥매듭으로 sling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 트리플레잉 협회 생존 로프 하네스를 만들기 위해서 로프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로프 연결은 double fisherman으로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감고 또 안쪽으로 한 바퀴 해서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안에서 바깥으로, 또 반대쪽도 돌려서 한 바퀴 감고 두 바퀴 감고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안에서 밖으로 해서 당겨주고, 그 다음에 이중 옥매듭 한번 똑같이 한 번, 두 번 감고 또 안에서 밖으로, 로프가 풀리지 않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중 옥매듭을 해줍니다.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안에서 밖으로, 그리고 이렇게 당기고. 자, 그럼 이제 빨간색 하단 하네스를 위한 로프 sling이 완성되었습니다. 저희 생존 로프 키트에 보시면은 빨간색은 하단 하네스고 파란색은 상단, 상체, 몸통 하네스입니다. 먼저 하단 하네스와 같이 double fisherman을 먼저 하겠습니다. 로프 sling을 만들기 위해서 double fisherman을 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감고 고리가 두 개 생겼을 때 안에서 밖으로, 그리고 반대로 해서 똑같이 한 바퀴 두 바퀴 감고 고리가 두 개 생겼을 때 안쪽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쪽으로 감으면은 매듭이 안 됩니다. 안에서 밖으로. 로프를 이 double fisherman이 풀리지 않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중 옥매듭을 다시 해주겠습니다. 한 바퀴 감아주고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안에서 밖으로, 또 반대쪽도 한 바퀴 감고 두 번 감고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하면은 생존 로프, 하네스 상단, 몸통 하네스 슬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슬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생존 로프 하네스 세팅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로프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하단 하네스용 슬링, 상단 하네스용 슬링. 하단 하네스에도 double fisherman에다가 이중 옥매듭을 해서 안전하게 매듭을 하고요. 상단 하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double fisherman에 이중 옥매듭에서 안전하게 만들고요. 자, 먼저 빨간색의 하단 하네스부터 세팅해 보겠습니다. 요 매듭이, 매듭이 등 쪽으로 가게끔 하고, 여기 아래쪽입니다. 이게 위쪽이고, 자, 몸에 들어옵니다. 자, 둘러주고, 둘러주고 앞으로 이렇게 당긴 다음에 뒤쪽에서 로프를 당겨서, 뒤쪽에서 로프를 당겨서 당기면서 몸에 로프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요 원의 아래에서 위쪽으로, 여기도 아래에서 위쪽으로 해서 고리, 고리에서 이렇게 빼줍니다. 고리 두 개가 이렇게 나오겠지요. 그리고 하네스 내 몸에 맞게끔 딱 맞춰줍니다. 몸이 안 빠지게끔. 그 다음에 카라비너 열어서 눌러서 끼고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단 하네스 완성이 되겠습니다. 하단 하네스가 완성되었으면 이제 상단 하네스, 상단 하네스는 파란색 로프로 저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double fisherman에 이중 매듭을 하고 내 몸에 맞게, 보통 이렇게 팔을 벌려서 하면은 내 몸에 거의 맞습니다. 한 다음에 요 고리, 카라비나가 들어간 고리에다가 파란색 로프를 넣어줍니다. 요렇게 넣고, 자, 이렇게 당겨주겠지요. 자, 이 매듭은 가능하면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걸려 있으면은 이렇게 걸리적거릴 수가 있으니까요. 딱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먼저 할 수도 있고 왼쪽 먼저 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오른쪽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넣으면서 목과 함께 빼주고, 자, 왼손을 넣으면서 머리를 집어넣고 빼주고 이렇게 하면은 하단 하네스와 상단 하네스, 생존 로프 하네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절대 빠지지 않겠죠? 자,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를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이 모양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카라비너가 고리 안에 들어가 있고 상단 하네스가 그 고리에 같이 걸려 있죠? 생존 로프 하네스 착용법이었습니다.